자 오늘은 어 이제 일본어 강좌의 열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좀더 해달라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뭐뭐 뭐 이제 죽을 때까지 안 하겠습니다라기보단 약속한 열 번을 채우겠습니다라는 느낌으로 하고 뭐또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가끔씩 이렇게 좋은 이렇게 소개하고 싶은 가사가 있거나 하면 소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보고 있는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laughs> 여러분이 이거를 계기로 시작을 해서 어, 혼자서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어, 제가 가르쳐 주는 정보는 제한된 것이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열번 함께하고 노래도 하고 막 했는데 어, 응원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면 감사드리고 자 오늘 마지막 곡이 될 수도 있는 곡은 어떤 곡으로 할까 진짜 고민을 하다가. 아, 이 노래를 했습니다. 우타다이카루의 First Lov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는 정말 센세이션이었죠. 어, 그 10대였을걸요, 아마? 그러니까 외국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중간에 영어가 들어있는데, 영어가 문법이 완벽하고, 문법이 문제가 아니라 가사에 딱 맞고, 곡을 자기가 쓰고, 노래를 잘하는데 목소리가 완전 좋은데 예쁘고 가사도 자기가 쓰고 그러니까 아주 센세이셔널한 히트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도 이 노래 참 좋아하는데 이건 여자가 불러야 되는 노래라 음 저는 커버해본 적은 없습니다만 한번 해볼까요? 자사이고노 키스와 타바코노 프라이바가시다. 니가 그때 세츠나이카오리 이게 a입니다. 사이고 마지막 최후란 뜻이죠 최초는 뭐죠 사이쇼 사이고 사이츄맛사이츄라고 합니다. 아주 뭘 하고 있을 때 지금 한창 그거 하는 중이야 사이고 어 많이 쓰죠 마지막 사이고 노 키스 마지막 키스와 키스는 타바코 노 프레이버 가 싫다 f l 이 v o r i 라는 영어죠 l a v o r of the flavor. 이 h e flavor is the flavor. The flavor is the flavor. The flavor is the flavor. The f l 좀 이상한 냄새 나지 않아? 니오 v 나이자 마지막 키스는 타바코 타바 i 플레이버가 났대요. o 바 담배 향기가 났다고. 일본은 담배를 타박고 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남자가 담배를 피는 남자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 키스인데 담배 냄새가 났다는 건, 뭐, 뭐 어쩌건 처음도 뭐 그렇습니다만, 남자가 흡연자인데, 그 남자의 캐릭터가 보이는 거죠. 약간, 이건 뭐제 나름대로의 상상입니다만, 되게 다정한 남자는 아닌 거예요. 여자랑 키스하는 데 담배 냄새, 자기가 담배를 피 펴도 막 이를 막 닦을 수도 있고, 근데 좀, 무뚝뚝하고 좀 다정하지 않은 느낌, 좀 거친 느낌 그런 남자랑 사귄 거죠. 근데 이 사람을 진짜 사랑했던 거죠. 그래서 마지막 키스는 담배 향기가 났어. 니가 그때 세츠나이 가오리, 세츠나이는요. 어, 약간 애달프고 애절하고 막 괴롭고 막 이렇게 마음이 막 아려오는 세츠나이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가사일 되게 많이 나오고요 니가 그때 니가이는 쓰다! 아마이는 달다 카라이는 맵다 음, 마즈이 맛없다 이거 갑자기 왜 나왔지? 어, 쇼빠이 짜다 습빠이 시다 어, 니가이 쓰다 니가 그때 쓰고 씁쓸하고 셋스나이에달픈 카오리 그 냄새 그 향기 당신과의 키스 마지막의 키스는 어, 담배 냄새가 났었어요 씁쓸하고 그에달픈 그 향기 어떻게 10대가 이런 가사를 쓰지 자 아시다노 이마고로니와 아나타와 도코니 んだろう 아시다노 이마고로 네일의 이마고로 코로 저번에 썼죠 아노 코로에 제가 노래 했었잖아요 그 코로는 아노 토키 아노 間깐ゃ아く그 때가 아니라 그때 즈음 <laughs> 두시가 아니라 그, 그 즈음 앞뒤 그, 그 즈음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마코론인데 이마코로가 합쳐져서 히토 히토가 히토비토가 되듯이 이마고로가 된 거예요 그냥 이거는 왜요 하지 말고 그냥 아, 이마고로라고 하면 아 이마코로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아시타노 이마고로니와 내일, 이, 내일 이맘때쯤에 아나타와 당신은 노 껀이 이룬 다로 어디에 있을까요 이다로라는 표현도 많이 많이가 아니라 이건 그냥 이제 쓸줄 알아줘야 됩니다. 대쇼 음, 그치, 다로, 그렇겠지, 그치, 약간 다로라는 표현이 있고요. 어, 음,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이 무슨 이룬다, 이룰까 이런 건 알겠는데, 다로는 뭐지? 아로가, 나까로가, 있던지 없던지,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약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데 그냥 이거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드세요. 외국어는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 기억 안날것 같은데 기억 안 나죠 당연히 무조건 까먹어요. 다음 장 넘어가면 앞에 거 까먹는데, 뭐. 근데 그걸 그냥 계속해서 곰이 사람이 되려고 마늘과 쑥을 먹듯이 그냥 먹다 보면 어느 순간 뭐야 내몸 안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가 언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쪽집게 강사가, 이제 완벽하게 알았죠? 여러분, 이직을 쓸수 있는 겁니다. 구라입니다, 그거는. 어, 제가 알기론 구라요 제가 혼자 공부를 해본 결과, 그냥 계속 꾸준히 반복하는 수밖에 없어요. 음, 지미치니,やっていくしかない. 어繰り返しながら.繰り返し 그리까에시 저번에 했죠? 繰り返して,繰り返して.세라즈니세르는 이제 서두르다. 이소 <laughs> 가느 <laughs> <laughs> 서두르지 말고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아세라즈니 어, 지미지니やっていく 식카나이 그러면 어느 순간 됩니다. 어, 마지막이니까 이런 얘기도 하는구나. 자, <laughs> 아나타와どこにいるんだろういるんだろう?いるのだろう 되겠죠? 그러면 어디에 있는 걸까요? 당신은 어디에 있을까요? 아시다노 이마고로니와 아なた와どこにいるんだろう 당신은 어디 있을까? 헤어졌으니까 이제 알 수가 없잖아요. 誰を思っている다로ろう誰を思ってるんだろう?가 이제 그냥 생각하다라는 오모우도 있고요. 약간 이 한자가 바뀌면 애정을 갖고 생각하는 그런 오모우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그냥 생각할까? 어? 뭐 어제 누구였더라? 내일 누구 만날까가 아니라 어떤 사람을 마음에 품고 생각할까? 그 오모우예요. 그래서 誰を思ってるんだろう?思っているのだ죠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를 생각하고 있을까 당신은 나랑 헤어졌는데 자 사비로 가겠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내 사랑일 거예요. 이츠가 誰에까또 맞다 코인이오치 때문 이츠가 했죠? 언젠가 다에까또 누군가와 맞다 또 다시 다시 한번더 모이지도 맞다 또 코인이오치를 코인이오치는 제가 코인은 사실 이렇게 사랑의 무거운 표현이라서 이제 조금 무겁다고 했었죠. 근데 이 코인이 오치르라는 표현은 많이 씁니다. 사랑에 빠지다. 우리도 사랑에 빠졌어. 코인이 오치쪘다 선호토끼. 손오, 시도 어, 메보레. <laughs> 한눈에 그냥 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코인이 오치르가 그냥 표현이에요. 사랑에 빠지다. 그러니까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랑에 빠지다가 되는데 여기는 사랑에 떨어�... 오치르. 떨어지 떨어져 떨어지다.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뚝 떨어져 버린 거죠. 아 그리고 오치르는 재밌는 게 어, 일본 가서 이제 오치르 떨어지다, 오도스 떨어뜨리다, 오도스 이렇게 떨어뜨리단데 우리 화장 지우면 화장을 캐쇼 화장이 캐쇼거든요. 캐쇼 그러면 캐스 지워 아니에요. 여기는 오도스라고 그래. 너무 신기했어요. 화장을 떨어뜨리고 온대요. 저도 캐쇼 오도스 때 그럴 거라 어, 화장 떨어뜨리고 그러니까 화장을 지우는 걸 캐쇼 오도스라고 해요. 그런 표현이 많습니다 일본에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랑 다른 거죠. 우리는 저 사람 저 사람 발 되게 넓어. 저 사람 발이 넓어. 일본은 뭐라 그래요? 얼굴이 넓다 그래요. 가오가 가오가 이로 우리는 아시가 이로이러잖아. 어 나쁜 일을 하다가 야나손 씻었어. 우리는 야손 씻은지 오래야 오래야 그런 더러운 일. 썼나기탄나 씻어도. 근데 일본은 발을 씻었다 그래요. 아시오 알았다. 네일 이마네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재밌어요. 어, 비슷한 표현인데 근데 이건 좀 다르죠. 캐쇼 화장을 오도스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이거 알게 되실 거예요. 자, you're always gonna be my love. 넌 항상 내 사랑일 거야. 이츠가 다르가 또 c 다 고인이었지 뭐. 언젠가 누군가와 다시 사랑에 빠진다고 해도 i remember love you taught me how. I remember to love you taught me how. 난 사랑하는 그걸 기억하겠지. 사랑하는 법을 기억하겠지. 어떤 사랑? you taught me. 네가 나한테 가르쳐 준 사랑. 어게 how? 어떻게 하는지 네가 나한테 가르쳐 준 사랑을 기억하겠지. You will always g o n be the one. 너는 항상 그도원일 거야. 그 사람일 거야. 나에게 그한 사람. 이마와마다 카나시 러브송. 지금은 아직 카나시 슬픈 러브송. 슬픈 노래. 사랑 노래. 언제까지? 아따라시 웃다, 웃다이루 마데. 아따라시는 새로운, 새로운 웃다, 노래를 웃다이루 마데. 웃다우는 노래하다, 웃다이루는 노래할 수 있다. 마데는 까지. 노래할 수, 노래하게 할수노래될수 있을 때까지. 예쁘죠, 노래가? 어, 그리고 이제 저도 한국 사람이니까 처음에 우리는 보세요. 이제, 어, 운동하고 와서 지금 땀이 계속 나는데. 이제, 러브송이에요. <laughs> 영어로 하면 러브송 한국말로 하면 굳이 콩글리쉬로 적으면 러브송 러브송 이란 발음이 있잖아요 일본에는 옹이 없어요 그러니까 송그라고 써요 거 어. 카르 다나카가 어, 맨날 하는 그러니까 그게 처음에 되게 웃기잖아요 한국사람들은 무슨 송구야 송구 송이라고 하면 되는거 아니야? 송에서 멈춰도 되는데 아니에요 여기는 송그라 그래요 이상한데 저는 이 우 다다이까 루가, 여 기를 성그 하는 발음 이 너무 가수 로 서는 예쁘 게 들렸 어 어요？아, 맞아, 뭐 지？어떻게 하는 거지？이마, 마다 카나시 러브 송... 그하 는데 그게 그가 너무 예쁘 게 들리 는 거예요？그때 제가 그 위화 감이 착 없어 졌 다니까 음. 아무튼 그 렇습니다. 자 새로운 노래를 부를 수 있을 때까지는 아직은 이건 그냥 슬픈 노래죠. 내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너를 완벽하게 잊어버릴 때까지는 그때까지는 누군가와 또 사랑에 빠져도 나는 당신이 가르쳐준 사랑을 기억하겠지. 언제나 당신은 나한테 그한 사람이겠지. 라고 노래하는 되게 어린 여자가 쓴 곡입니다. 자 2절로 가볼까요? 타치도마르 지깡가 우고이다소또시대를 야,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자, 우리는 멈춰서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여기는 서서 멈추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이건 마치, 오, 발을 씻어야지. 왜, 손을 씻어야지. 왜 발을 씻어? 왜 발이 넓다고 안 그러고 얼굴이 넓어?랑 똑같을 겁니다. 그냥 이게 언어의 차이인 거예요. 어. 토마리, 타츠가 아니라 여기는 타치, 도마르가 되는 거예요. 타츠는 서다. 설입자입니다 타치, 도마르. 토마르는 멈추다. 그러면 서 멈추는 거죠. 우리 말로 하면 멈춰 서는 거죠. 다치도마르지 깡가, 지강 시간. 서 있는 시간이 우고기다서 떠 시대로. 아 이거 이 설명을 많이 할수 있는데, 우고크는 움직이는 거죠. 움직이다. 우고키마스 움직입니다. 다스는 그 출자의 다스인데, 얼마 전에 아르키다스 어, 했었죠? 지다이에서. 아르크는 걷다, 아르키다스, 걷기 시작하다, 걸음을 내다, 후미다스, 후, 품이 밟다, 후미다스, 이렇게 밟아 나가다, 시작하다, 그니까뭐 다스가, 뭐 이렇게 첫 발을 짝할 때 그런 다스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아르키다스, 아르키 하지 어. 걷기 시작한다, 걸어 내다, 멈춰 있던 게한 발을 내디디려고 한다 할때 아르키다스라는 표현을, 우고키다스, 움직이기 시작한다, 타치도마타 직간, 타치도마르 직간과 멈춰있던 시간이 우거키다소. 자 이제 우거고, 이제 움직이자, 움직이 기 시작하자, 우거키를 내자, 움직임을 내자라고 하고 있다. 우거키다소 또시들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는 왔슬레다크나이 것도 바까리 왔슬레르까먹다, 왔슬레다이 잊고 싶다, 와스레나이데 이제 단나가안 했죠. 잊지 말아요. 왔슬레다크나이. 입고 싶지 않다. 그것도 입고 싶지 않은 것들 낱가리는 어... 그것만 있는 거야, 낱가리. 가리 그것만 뿐. 그것뿐이라고. 그러니까 입고 싶지 않은 것들 뿐이라고. 네. 자, 물고이다 서고 시도해 이루. 이런 표현을 정말 많이 씁니다 한노네 키노이코우 시테탄다케도 이기타카타는다케도어제내 가려네. 마지대 이곳도 시댔단다요. 어제 갈려고 했다니까? 갈려고 했다. 이토도루 가, 가자라고 했어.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아, 올려고 해도 올 수가 없어. 코요 또시모코레나이 그니까, 음, 食べ오 또 시댐 탑에れ나이 그니까, 러뭐 하자라고 했는데, 이거를 잘 쓰게 되면 조금 일본 사람처럼 말을 하게 됩니다. 이끌어 간마 때, 어, 뭐죠? 얼마나 열심히 해서 뭐가 있을까요? <laughs> 긴쉬어시오또시대모 뭐. 금주하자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표현을 이제 예문으로 많이 연습을 이것저것 다 해놓으시면 말할 때 조금 더 이렇게 부드럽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치도마르지깐가 타치도마르도 타치랑 토마르인데 타치도마르가 되는 거예요. 타치토마르 하면 힘들잖아요. 타치도마르 직간과 멈춰 있는 시간이 멈추는 시간이 우거기다 시대로움직이기 음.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 무슨 말이야? 이제 터치도 막다. 왜 터치도 막다인가? 뜻이 또, 왔다 갔다. 왜 모든 모 스톱 분이 나른지 않아 이래 헤어지면 모든 게딱 멈춰 버리잖아요. 그다가 러 이제 조금 시간이 아마 지났나 봐요. 그러니까 아 이제 좀 살아보자. 이 사람을 잊고 나도 앞으로 나아가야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웬걸? 마스레 따끈 나이 것더바까리 잊고 싶지 않은 것밖에 없어. 어, 안 잊고 싶은데 이 사람 잊고 싶지 않은데 이런 겁니다. 자, 아시다노 이마고로니와 아까랑 똑같죠. 내일의 이맘때쯤엔 와다시와 아나타와 누구니 일은대로 넌 어디 있을까 했는데 이번에는 와다시와 킷도 나이들き 킷도 많이 했죠. 무조건 꼭 반드시 나이테를 나그 나이테 일을 울고 있다. 난 분명히 울고 있을 거야. 아나타오 어멋테른나로 너를 어멋테르 너를 생각하고 있겠지 내일도입니다. 자 뒤로 넘어갈게요. You will always be inside my heart. 너는 항상 내 마음 안에 있을 거야. 이츠모 아나타답게 너바쇼가 아르카라. 난 이게 너무 좋았어요. 예. 너무 어리고 너무 진심인 거죠. 그러니까 좀 나중에 뒤에 만나는 사람 얼마나 속상할까 하지만 당신이 파놓은 내 안에 이츠모 언제나 아나타답게 너만의 바쇼 장소가 아르카라 있으니까. 어, 당신 내 마음속에 있어. 언제나 당신만의 장소가 내 안에 있으니까. 근데, 오 여기서 제가 너무 닭살이 돋았던 게 아니라 I hope that I have a place in your heart, too. I hope that I have a place. 난 내가 장, 그런 장소가 있으면 좋겠다. In your heart, too. 네 마음속에도 내 장소가 딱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나제나라? 나즈까또이 또. 아나따다게노 바쇼가 고거니 와을까라. 여기에 있으니까, 너만의 장소가. I hope that I have a place in your heart, too. 니 안해도 될까 그러니까 이게 뭔가 되게 섹시한게 영어도 너무 완벽하게 하니까 발음이랑 가사가 너무 좋아요 일본말이랑 짝짝짝 섞이면서 그냥 어, 그냥 영어 대충 하고 일본말 하는게 아니라 그냥 가사가 짭짭짭 묻어요 자 어, now and forever you're still the one 여긴 조금 클리셰입니다 좀 뻔합니다만 그래도 어, now and forever 뭐. 영원히 지금과 영원히니까 앞으로 계속 You're still the one. 넌 아직도 더원그 사람이야. 딱그한 사람. 이마와 지금은 마다 가나시 이라합구 아까 했죠? 지금은 아직 슬픈 노래 아따라시우 따우다 이름하데 새로운 노래를 부를 수있게될 때까지는 난 너한테 얽매여 있겠지. 이건 그냥 슬픈 사랑 의 노래일 수밖에 없지. 자 마지막 삽입니다. You will always gonna be my love. 너는 언제까지나 내 사랑일 거야. 잊을까? 다 누가 또 코인에 다코인이 어찌 테뭐이츠가다레카또마다코인이 어찌 테뭐언젠가 누군가와 또 사랑에 빠진다고 해도 I remember to love you t a u me how. 맞나요, 이거? 이이 이 사이트가. 가사가 맞나? I remember to love you. 어, 예. I remember to love 난 사랑을 기억할 것. 어떤 사람? 니가 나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준그 사람을 기억하겠죠? 자, you are all you w i be t 너는 항상 소중한 근데 한 사람일 거예요 마다 카나시 럽송예에 아직 슬픈 사랑 노래 now and forever 영원히 어 무슨 말이에요 난 영원히 사랑에 못 빠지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건 영원히 슬픈 사랑 노래겠지 왜냐면 난 새로운 사람 못 만날 거니까 뭐 이런 내용입니다 처음부터 해볼까요 사이거 i 키스와 타바코노 프레이버가 싫다 니가 그때 세츠 나이 가오리 마지막 키스는 담배냄새가 났어 씁쓸하고그 마음 아픈 애달픈 그향기 아시다노 임마고로니와 아나타와 도코니른 나로, 다래오모때를 나로 내리만 때 쯤에 당신은 어디 에 있을까요 누굴 생각하고 있을까요? 쌉이, You will always g o n be my love. 이츠가 다리가 또 맞다 코이니오치테모. I remember to love you taught me how. 넌 언제나 내 사랑일 거예요. 당신, 은 언젠가 다른 누군가와 또 사랑에 빠지더라도 당신이 내게 가르쳐준 사랑하는 방법을 기억하겠죠. You'll always gonna be the one. 당신은 내그딱한 사람일 거예요. 항상 이마와마다 하나씩 일없어 지금은 아직 슬픈 노래. 아따라시우 따으다이로마데. 새로운 노래 부를 수 있을 때까지. 새로운 노래 부를 수 있게 될 때까지는. 계속 슬픈 노래인데 마지막에 그냥 Now and Forever, 이건 카나시 러송이래잖아요 왜? 난 새로운 사람 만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어, 난 발라드가 너무 좋아 자, 2절입니다 닫치더마르 아, 지깡가 얘기했죠? 멈춰서, 여기는 서 멈춰라는 거, 닫치더마르 서서 멈췄던 시간이 의혹이다 소웠던 옥 이제 움직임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 왔으랬다 그 나이 고토 막가리. 근데 이제 좀 잊고 살아보려고 하는데 왠걸 아, 잊고 싶지 않은 것만 가득하네. 자, 그리고 아시다노 이마고로니와 왔다시와 킵던 나이들을 하나따 어머 때름대로 내일 이맘때쯤에 아마 나는 분명히 울겠지, 울고 있겠지, 너를 생각하고 있겠지 하고 다음 사입니다 You will always be inside my heart. 너는 항상 내 마음 안에 있을 거야. 이쯤모 아나타답게 너 바쇼가 아를까라. 항상 너만을 위한 장소가 있으니까. I hope that I have a place in your heart too. 나도 너 마음 속에 좀 장소가 좀 있었으면 좋겠구먼. Now and forever, you're still the one. 영원히 넌딱 나한 탄 사람. 이마와마다 가나시로브 송. 지금은 아직 슬픈 노래. 아따라 시우 따우 따이로 말해 새로운 노래를 부를 수 있을 때까지 전조되고 You will always gonna be my love. 넌 항상 내 사랑일 거야. 있을까 나를 까또 맞다 거인이었지 때뭐 누군가랑 또 다시 사랑에 빠진다고 해도 I remember to love you t a u g h t me how 이게 되게 수동적이잖아요. 너가 나한테 가르쳐 내가 배움을 받은 그 사랑을 기억할 거예요. 기억하겠지가 아니라 난 기억할 거예요 느낌이에요. 소중히 하고 놓치지 않을 거라는 느낌? 근데 마지막 키스가 담배 냄새 난걸 보면 뭐 되게 좋은 새끼는 아니었던 느낌인데? 그래도 나한테 준그 사랑과 이게 되게 그런 마음이 느껴진달까? 되게 일본스러운 곡이긴 해요, 진짜. 되게 뭔가 M적인 성향에 조금 괴롭, 그런 말은 전혀, 설명은 전혀 없죠. 하지만 마지막 키스는 담배 냄새가 나서 해서 끝난 거예요, 이 노래는. 그냥 좀 나쁜 남자 느낌 근데 그거를 이제 난 나아갈 거고 잘할 수 있어가 아니라 그래도 너의 장소가 여기 있고 나는 너가 나한테 가르쳐준 사랑을 잊지 않을 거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이제 새로운 노래를 할수 있게 되면 그때는 이제 행복한 러브송이 되겠지만 이건 슬픈 사랑 노래일 뿐이야 근데 마지막에 나오죠 마다 가나시 러브송 아직 슬픈 사랑 노래 나와는 f o r e v 영원히 이거는 왜냐면 난 다른 사람 못 만나게 써라는 뜻입니다. 자, 아무튼... 어... <laughs> 아... 이... 빈속에 막걸리 먹고, 먹으면서 하니까 존댓 감정이 막 올라오고... 아, 이건 그냥 하향 진행에 되게 간단한 노래예요. 이게 아마 g 가 여자 그... 으따다상 키인것 같은데... 아... you... you... are... always... gonna... be... my... love... Itsuka a car, Dale Gato Mata Koini O I remember to love you, taught me how. Na oh, dear. you are always gonna be the one in my mother. Can love? 시뭐 이런 겁니다. 뭐 이런 거예요. 자, 오늘 で歌だいかるさんの「f ァー s t Love」っていう曲でしたということで最後になりそうなんで日本語で <laughs> やりましょうえっ、ー、と皆さんお,お疲れ様でしたまあ実は視覚書とか持てないしで本当の 日本語だけじゃなく外国語を勉強しようとする、えー、と僕のファンとのコミュニケーションの場だっ,てだったというかあ全然疲れないしこれは、まあ、仕事でもないですよもう基本歌手なんでそしてラジオ DJ だったし 自分が好きな曲を説明するのが大好きなんですごく楽しい時間でしたそして、まあ、まあ20万人30万人ではなかったんですけど、うん、この映像を大切にしてくれるこのファンのおかげで、えっと、ハッピーな時間を過ごせたと思いますこれからももし、えっと、気に入る曲 曲やうん、この曲は紹介したいなと思う曲、アカヘトピョニジョ、よろしく。があったらあ、たまたまやりますので、えっと、楽しみにしていてください。日本語だけじゃないんですよ。えっと、皆さんの外国,外国語の勉強を僕は応援します。はるすいすみだ。できますよ。なせばなる憶なしない。はめんてんだ。 자, 하튼 그런 의미에서 어, 더 소중했던 것 같아요. 너무 많은 분들이 보는 먹을 텐데보다 이거의 뜻을 갖고 어, 일본어뿐만이 아니라 외국어란 언어란 문화란 소중하다는 거, 음악이란 가사란 그걸 같이 느껴주는 분들이 아마 이걸 봐주, 봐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어, 뜨머레시고모임왔스. 너무 너무 좋게 생각하고 행복합니다. 자, 뭐 절대 뭐 이건 이별의 메시지는 아니고 10회를 열심히 해주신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의 멘트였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는 글쎄 유튜브 스케줄이 어떻게 될려나어 이제 약간 운동하는 모습도 조금 섞어서 보여드리면서 좀 유튜브의 변화를 꽤 보고 싶은데 어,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멈추지 마시고 좋은 노래 있으면 계속 공부하시고 저도 또 이렇게 해놓고 또 갑자기 또 일본어 강좌 10일 하면서 올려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